그래서 만약에 한 달에 한 300, 250 이 정도 뛰신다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일주일 스케줄 거리는, 네, 안녕하세요. 러너임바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강에 슬슬 조깅하러 나왔고 지금 한 13km, 14km 정도 뛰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마일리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일리지라고 하는 거는 그냥 달린 거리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달린 거리에 대해서 제 생각, 그 다음에 제가 겪었던 일, 그다음에 제가 어떻게 늘려왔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그냥 많이 달리세요 라고 하는 게 결론입니다. 그치만 그 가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2022년 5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마라톤 준비를 다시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코로나가 기간이 길었고, 그리고 그 전에는 사실 마라톤을 준비한다기보다 그냥 가끔 일주일에 한 번 이 정도 뛰면서 10km 기록을 줄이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사실상 마라톤을 준비한 거는 2022년부터인데요. 그때 제가 2022년 5월에 이제 복귀하면서 그때 한 달에 250 정도 뛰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때 뛸 때 거의 다 5분 페이스 혹은 6분 페이스 정도로 조깅만 쭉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훈련을 시작하고 나서는 그 다음 달에는 300, 그 다음 달에는 350, 그 다음 달에는 400, 그 다음에 400을 한 3달, 4달 정도 유지했는데요. 제가 올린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우선은 마일리지를 늘릴 때는 그 늘어나는 거리, 예를 들어서 내가 200을 달렸었는데 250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은 50에 대한 만큼을 인터벌을 절대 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200은 원래 그냥 하던 대로, 그 다음에 추가되는 50은 무조건 조깅으로만, 그렇게 해서 천천히 거리를 늘렸고요. 그 다음에 250으로 하는 게 조금 적응이 된 것 같다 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다시 300을 뛰고 다시 조깅을 해서 나머지 채우고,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려갔습니다. 그렇게 점점점 늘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 400 정도, 300 정도, 요 정도를 부담 없이 뛸 수 있는 수준이 됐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거는 매일 달리는데 이제 거리를 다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은 15km, 하루는 5km 이런 식으로 해서 15km에 대한 저항성을 줄여주는 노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장기적으로는 한 번에 뛰는 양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다 15, 15, 15로 뛰어버리면 당연히 부상이 올 거기 때문에 15, 한 번은 5 이런 식으로 마일리지는 그대로 두고 이제 한 번에 뛰는 양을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뛰다 보니까 이제 매일 뛰는 거에 조금은 익숙해졌는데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노력한 거는 매일 뛰는데 이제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는 하루에 두 번을 뛰는 겁니다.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리 제가 거리를 많이 뛰고 마일리지를 많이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 지금도 한 번에 30km 이렇게 뛰는 거는 주말에 큰 마음을 먹고 해야지 가능한 거지, 그냥 하기에는, 주중에 하기에는 일과 병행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을 하루에 두 번을 뛴다. 그래서 그거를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에 뛰는 양이 20이다 하면은 10, 10 혹은 15, 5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몸에 익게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그렇게 뛰었으면은 그 다음 스텝은 맞죠. 일주일 내내 평일은 하루에 두 번을 뛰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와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보통 주중에 새벽에 이제 출근하기 전에 20km 내외를 뛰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퇴근해서 시간을 최대한 빨리 잘 내서 이제 10km 정도를 뛰어서 되도록이면 하루에 30을 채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주말 이럴 때는 장거리가 한 번씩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하면은 대략 800에서 900 조금 신경 써서 하면은 1000 가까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네, 여기까지가 제가 늘려왔던 과정이고, 그럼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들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일리지가 무조건 중요하냐 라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지만 적어도 자신의 몸을, 자신의 한계치 혹은 자신의 운동 능력을 활성화하기 위한 거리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마라톤 입문하시는 분들, 처음 풀코스를 뛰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거리는 한 6개월 정도를 300km를 유지하는 게 좋다. 그래야지만 마라톤에 나가서 고생하지 않고 마무리할 수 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한동안 못 뛰는 일이 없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최소 300 정도가 풀코스 마라톤을 준비하는 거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마일리지랑 실력이 비례하냐? 이게 두 번째 질문일 수 있겠는데요. 어느 정도는 저는 비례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은 이제 재능의 영역으로 넘어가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냥 무턱대고 달리기만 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일주일에 훈련 스케줄을 갖고 한다면 당연히 마일리지가 많은 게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질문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몰아서 뛰는 게 좋냐? 그러니까 매일 뛰는 게 좋냐? 아니면 몰아서 뛰는 게 좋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정 거리, 600km 이상 이렇게 뛰시는 분들은 무조건 매일 뛸 수밖에 없습니다. 500 정도 뛰시는 분도 거의 매일 뛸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이제 300, 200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저는 굳이 매일 뛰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매일 뛰게 되면은 이제 한 7km, 10km 이 정도를 매일 뛰시게 되는데요. 혹은 주말에 막 한 20km 정도 뛰고 평일에 한 10km 한 두세 번 뛰고 이러면 200, 300 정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생기는 문제점이 뭐냐면은 장거리가 너무 부족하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마라톤은 장거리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장거리 훈련을 막, 아, 오늘 내가 35km 뛰어야지, 30km 뛰어야지, 이렇게 해서 그냥 마음 먹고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훈련을 진행해 가는 데 있어서 거리에 대한 부담감을 한 번씩 탁탁탁 쳐주면서 줄여줘야 되는데 그렇게 균등하게 해버리면은 그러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만약에 내가 200에서 한 300 이 정도 구간이다 라고 하면은 차라리 한 번씩 몰아서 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 달에 한 300, 250 이 정도 뛰신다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일주일 스케줄 거리는 먼저 월요일날 5km, 그 다음에 화요일날 10km, 그 다음에 쉬었다가 목요일날 15km, 이렇게 되면 이미 30km죠. 그 다음에 토요일날 25나 30, 그 다음에 일요일날 5km 이 정도로 뛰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볼륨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그 거리에 대해서 몸이 적응을 하는데, 내가 만약에 60km를 뛴다 일주일에, 그러면은 뭐 10, 10, 10, 10 이렇게 뛰고 주말에 한번 20 뛴다. 이거는 사실 물론 어느 정도 당연히 안 하는 것보다 도움이 되겠지만 그 거리에 대한 적응도 있어서는 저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거리가 좀 짧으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기 추천드리고, 제가 이렇게 마일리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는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이 넘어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물론 사람마다 이제 재능도 달라서 이제 그 수준이라고 하는 기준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준이 넘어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마일리지를 갈아 넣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모두가 다 실력이 뭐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을 텐데, 심지어 엘리트 선수들끼리도 그렇게 실력이 차이가 나지 않을 텐데, 거기서 다만 몇 초라도 줄이기 위해서는 당연한 얘기겠지만 남보다 더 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마라톤 기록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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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사실 그 10초, 20초, 5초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줄이기 위해서 저는 조금 더 그냥 많은 노력을 하고 갈아 넣고 있을 뿐이지, 막 이거를 자체를 내 기록을 줄이기 위해서 막 고통스러움을 감내한다 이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물론 제가 이렇게 많이 뛰고 있긴 하지만 마일리지라고 하는 거, 거리라고 하는 거, 그냥 내가 어찌됐건 간에 달리기라고 하는 게 즐거움을 찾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않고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고, 너무 한 번에 많이 늘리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제가 얘기 드린 대로 조금 조금씩 해서 조깅을 조금 늘리고 그거 중에서 이제 다시 포인트 훈련으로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건강한 달리기 하시길 응원 드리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